아빠가 만들어줬지? 우와, 아빠 그거 어떻게 하라 했지? 똑똑똑 잘라서 여기 넣어야지. 수제비 먹어야지. 응, 조금씩 뜯어야지. 아빠 가르쳐줬지? 조금씩 뜯어야지. 우와, 자른 거. 어이구, 잘했어요. 또 해봐. 언제 수타면 해줄 거예요? 김태호 요리사님. 아빠 수타면 먹을 수 있어? 어, 수제비 하는 거야? 어이구, 잘하네. 오. 뭐 한 시간만 기다려라고? 어, 아빠 위액이 너무 넘쳐. 속이 쓰려. 어, 그거 태호야. 이건 이건 이 수제비 이렇게 하면 뭐 이거 못 먹노 이거? 어? 다시 잘라줘. 이렇게 이렇게 태호 이렇게 짧게 잘라줘야지. 그건 수제비가 아니잖아. 어? 태호야. 아빠 가르쳐줬지 요걸로. 이렇게 요걸로 이렇게 아 요걸로 이렇게 요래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 해야 수제비가 되지. 그래. 가르쳐줬지? 오, 이거 잘하네. <laughs> 오, 이거 잘했어. 오, 이거 이제 수제비 하나 됐어. 어, 또 수제비. 어, 해봐. 어, 계속해. 김태호 주방장님, 손님 지금 삼십오만 명이 기다리고 있어요. 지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손님들 다 쳐낼 거예요? 김태호 셰프? 어, 자, 서둘러 봐요, 빨리. 손님이 지금 벌 육십만 명이 됐어요. 어, 이거 짧게 하네. 아, 여기, 여기다 넣어야지. 손님 먹을 거. 여기다 해야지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우, 아, 주방장님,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손님 먹을 건, 어허. 다시 잘라. 어, 이거 잘하네. <laughs> 아, 수제비는 도저히 안 되겠어? 짜장면으로 갈 거야? 어, 그래, 알았어. 어, 잘했어요.